헝그리앱TV e스포츠 서든어택 리그가 8월 19일 5주차 경기를 맞았는데요. 이날 1경기에서는 ESU와 인베이전의 치열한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ESU 팀은 이번 경기를 맞아 오상준 선수와 정재묵 선수를 대신해서 기존 ESU 멤버 2명을 영입하는 승부수를 띄웠는데요. 그 덕분일까요? 2패로 탈락이 유력했던 ESU 팀은 짐을 벗어던진 모습을 보인 채 자유분방한 오더와 화려한 개인기를 앞세워 1세트 내내 인베이전 팀을 괴롭혔습니다.
임경훈 뒤쪽 올라와.
인베이전의 전영민 선수는 라이플에서 스나이퍼로 변경하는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지만 1세트 골든 라운드 끝에 간신히 승리, 이어지는 2세트 제3보급 창고에서 크게 패배하자 3세트 때 다시 라이플로 변경하기도 했습니다. 승기를 잡은 ESU는 인베이전을 기세 좋게 밀어붙였지만 조직력의 한계를 드러내며 3세트에서 결국 패배, 3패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인베이전은 2승 1패로 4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달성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핑투와 레치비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인트로스펙션과의 경기에서 실격패를 당한 핑투는 이기더라도 남은 조별 경기에서 인트로스펙션이 퍼즐을 잡아주지 않으면 라운드에서 밀리기 때문에 최대한 큰 스코어 차로 이겨야 되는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레치비는 초반 2라운드를 따내며 기분 좋게 시작했지만 칼을 품은 핑투의 이성근, 남승현 선수 등 울산 클랜 출신 멤버들의 활약으로 패배를 당했는데요. 2세트 데저트2에서는 레치비가 경험의 우위를 바탕으로 승리했지만 3세트 드래곤로드에서 연습량의 한계를 드러내며 결국 패배, 3패로 이번 대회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헝그리앱TV e스포츠 서든어택 리그는 헝그리앱 홈페이지, 다음 TV팟, 유튜브, 아프리카TV를 통해 매주 화요일 저녁 7시에 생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I'm on your TV, kicking up your radio. I'm on your video, mashing up your disco. You know when I come.